이런 분들은 미국에서는 직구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혹시 몰라서 일본 애플 스토어에 전화를 해봤습니다. 여기서는 매진은 절대 안 되거든요. 자, 그러면 국내에서 아이폰을 가장 빠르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자, 여러분들 직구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전 예약이 다 끝나셨을 텐데요. 여러분들은 잘 이번에 성공하셨나요? 저는 이제 뭐 보셨겠지만 실패를 했습니다. 이번에 유일하게 성공한 건 아이폰 십오 일반 모델밖에 성공을 못했어요. 아, 진짜 이번에 제가 완전 멘붕이 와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프로를 못 샀네? 아무튼 엄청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좀 알아보니까 저 말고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실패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번에 물론 실패를 했지만 여러 가지 이 직구에 필요한 꿀팁들 이런 걸 또 많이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또 직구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타 정보들까지 같이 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현재 저희 채널에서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무려 아이폰 십오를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이거는 꼭 참여를 해야겠죠. 그리고 에어팟 프로 이 세대를 드리는 이벤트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두 이벤트는 따로따로 참여도 가능합니다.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자세한 참여 방법은 하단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우리나라에서 아이폰을 가장 빠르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일 차 출시국에서 직구를 하시면 됩니다. 국내 아이폰 유저가 가장 선호하는 일 차 출시국은 일단 일본이 있고요. 그리고 뭐 홍콩이나 중국 이 정도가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미국에 친구들이 좀 있기 때문에 제가 그쪽으로 시키고 이 친구들이 저한테 다시 배송을 보내주는 이런 방법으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보통 여러분들 아이폰의 출시일이 금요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일찍 배송을 받았다고 쳐도 이걸 당일에 택배를 보내도 결국에는 주말에 배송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국에 와서 받기까지는 빨라도 오 일, 그리고 길게 걸리면 일주일이 훌쩍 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더 빠르게 보여드리려고 일본을 선택했는데 아, 이게 오히려 독이 되었죠. 일본 애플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카드 정보를 저장해 놓았어도 거기에 추가로 뭐 주소 확인, 날짜 선택, 시간 선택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세 번의 과정이 더 필요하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제가 계속 물건이 놓치고 리셋이 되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 직구를 하려는 지역에 지인이 없다면 보통은 이제 배대지를 사용하시죠. 배대지 같은 것도 이제 유명한 데로는 몰테일이 있죠. 아무튼 제가 여러 가지 이런 배대지 시스템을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이 배대지가 생각보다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일단 생각보다 배송이 굉장히 느린 편이고요. 뭐 써있기로는 뭐 일주일 내로 온다 이렇게 써있는데 재수 없으면 중간에 뭐 관부가세에서 delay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굉장히 좀 뭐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밀리게 되면 사실상 국내 출시일과 별반 다르지 않은 시점에 여러분들이 아이폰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좀 중요한데 생각보다 이 파손이나 분실 이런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간간히 일어난다고는 하는데 의외로 좀 빈번히 일어나는 편이더라고요. 또 한 가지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해외 직구로 아이폰을 시켰는데 그 주소가 이제 배대지 주소면 애플에서 임의로 이걸 취소해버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배대지는 좀 복불복이 좀 많이 있다, 이런 걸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심할 때는 삼 주 정도 기다려서 받은 적도 있어요. 그냥 그때 안 오는 줄 알았어. <laughs> 그래서 아이폰 직구에서 가장 확실한 방법은 그 나라에 가서 당일날 픽업을 하는 건데요. 아무래도 미국이야 뭐 열 몇 시간씩 걸리잖아요. 워낙 머니까 이게 쉽게 가기가 힘든데, 반면 일본이나 홍콩 이런 곳은 비행기 타고 몇 시간만 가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쉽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번에 일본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뭐 사전 예약에 실패는 했지만 가서 새벽에 줄 서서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냐. 저도 똑같이 생각을 했는데 제가 혹시 몰라서 일본 애플 스토어에 전화를 해봤습니다. 알아본 결과 이십이일 출시 당일에는 오프라인 물량 자체가 아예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본 전체에 사전 예약 이외에 풀린 물량이 없다고 합니다. 작년에는 어땠는지 모르지만 올해는 이십이일 날 줄을 서도 여러분들이 살 수가 없는 거죠. 일본 같은 경우는 애플 스토어 말고 뭐 일반 리테일 샵들도 있죠. 이런 데서도 아이폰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일본 국적을 가진 분들이나 거주자 뭐 이런 분들만 구매를 할 수가 있다고 해요. 이런 곳에 재고가 있을 거라는 보장도 물론 없지만 물량이 있다고 해도 외국인은 못 산다고 합니다. 꼭 알고 가셔야겠죠. 자, 여러분들이 실제로 직구를 했다고 좀 가정을 해볼게요. 이게 이득인지 아닌지 좀 따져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 번 이 가격이 작년에 오르고 나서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는데, 그런데 실제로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사람 입장에서는 현재 엔저 현상 때문에 좀 이득인 부분이 있을 수는 있어요. 실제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 기준으로 했을 때 대략 한 이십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는 있습니다. 지금 뭐 엔화가 한 팔백구십구 원인가? 뭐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뭐 한 이십만 원 저렴하게 구매를 했다고 해서 그게 과연 이득이 맞을까요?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물건을 사면은 국내에 들어올 때 관세를 내게 됩니다. 이 관세가 십 퍼센트 정도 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십만 원을 세이브해서도 십몇만 원 정도는 다시 토해내야 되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행 경비도 들게 되는데요. 비행기값, 호텔값, 뭐 식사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나가게 되는 부분이잖아요. 이게 뭐 아무리 적어도 몇십만 원은 나가게 되는데, 뭐 이런 걸 전체적으로 따져본다면 절대 이득이라고는 볼 수가 없겠죠. 물론 마침 그날에 여행을 가기로 플랜이 되어 있다 이러신 분들은 이득이 맞긴 맞습니다. <laughs> 단돈 얼마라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제가 일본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뭐 다른 나라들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직구하시는 분들 중에 카메라 무음을 좀 기대하시고 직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여러분들이 일본에서 구매를 하신다면 카메라 무음은 사용하실 수가 없고요. 뭐 홍콩이나 미국에서 구매를 했을 때는 카메라 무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은근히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아이폰에는 물리 유심 슬롯이 없습니다. 다 이심으로밖에 안 돼요. 내가 만약에 물리 유심이 꼭 필요한 사람이다, 이런 분들은 미국에서는 직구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아이폰 십오 제품만큼이나 컬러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제가 사전 예약을 하면서 좀 알게 된 가장 인기 있는 컬러와 좀 인기가 없었던 컬러, 이게 좀 보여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역시 이번에 가장 주목을 많이 받고 인기가 많았던 컬러는 내추럴 티타늄 컬러였는데요. 특히 프로 맥스에서 그냥 누르자마자 사라졌어요. 그리고 의외로 인기가 없었던 컬러가 있었는데 블루 티타늄, 이게 마지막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아마 제가 좀 생각이 드는 거는 며칠 전에 아이폰 십오 프로 부식 이슈가 있었잖아요. 어, 이게 뭐 부식이 아니라 사람들이 하도 만져서 변색이 된 거다, 뭐 이런 말도 있었는데 뭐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그 이슈가 있던 컬러 역시 블루 티타늄이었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에서 좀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싶긴 하네요. 제 맘에 들었던 컬러 순위를 좀 알려드리면 프로 라인업에서는 아 역시 일 등은 내추럴 티타늄이었습니다. 너무 뻔해서 좀 인정하기는 싫었는데 아 이게 진짜 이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화이트, 세 번째는 블랙, 마지막은 블루였습니다. 뭔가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블루가 좀 되게 별로인 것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사실 내추럴 빼고는 다 비슷한 수준이었던 것 같고요. 일반 라인업에서는 블루, 블랙, 핑크, 그린, 옐로우 이 순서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블랙이 정말 의외로 엄청 고급스럽더라고요. 이제 곧 저희 색상 영상도 올라올 텐데 컬러 고민이신 분들은 그 영상 무조건 시청해야 되는 거 아시죠? 자, 이렇게 아이폰 직구에 관련해서 좀 알려드렸는데요. 이 직구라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뭐 돈만 있다고 가능하고 뭐 편하고 이런 방식이 아닙니다. 생각지 못한 애로사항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어설프게 건드렸다가 국내 출시보다 더 늦게 받을 수도 있어요. 만약 이제 막 직구를 하시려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좀 늦었다고 볼 수 있고요. 차라리 국내 사전 예약일을 기다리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합니다. 아직 정확한 국내 출시 시점이 나오진 않았는데요. 저희가 내부적으로 좀 알아본 결과 사전 예약은 시월 육일, 그리고 출시일은 시월 십삼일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거의 이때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국내에서 아이폰을 가장 빠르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대표적으로 세 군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쿠팡이고요. 두 번째는 십일 번가, 세 번째는 애플 공식 웹사이트입니다. 쿠팡과 십일 번가에서도 사전 예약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두 사이트가 애플 공홈에 비해서 좀 이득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바로 가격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뭐 쿠팡이나 십일 번가에서는 카드 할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었죠. 아무래도 아이폰이 워낙 비싼 제품인 만큼 퍼센트가 크지 않더라도 몇 프로만 할인이 들어가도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다만 엄청난 단점도 같이 있는데요. 이게 물량이 생각보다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매진이 돼버려요. 진짜 품절되는데 몇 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재수가 없으면 서버가 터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마우스 클릭 한번 잘못 누르잖아요? 그래 이제 못 사는 거예요. 빠이빠이. 그래서 내가 만약에 속도전에 좀 자신이 없다 이러신 분들은 애플 공홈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는 매진은 절대 안 되거든요. 다만 배송이 끝없이 밀릴 수 있다. 어쨌든 나는 가격 조금 싼 거 상관없다. 그냥 안전하고 좀 빠르게 구매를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애플 공홈에서 하시는 게 가장 정신건강에 좋다고 할 수 있고요. 뭐 나는 속도전에 자신 있고 무조건 할인이 중요하다. 이런 분들은 쿠팡이나 십일 번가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가지 아이폰 직구에 관련된 꿀팁들을 알려드렸습니다. 뭐 사실 지금 이제 이 꿀팁을 가지고 구매하기엔 좀 늦었다고 볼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내년이나 내후년 이럴 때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 경험담을 좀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저희도 이제 곧 일본을 가서 따끈따끈한 영상 가져올 테니까 아직 구독 안 누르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